자, 반갑습니다. 정보승입니다. 오늘의 스타일은요, 지금 조금 어중간한 medium도 아니고 long도 아니고 길이의 모델분을 모셨어요. 조금 어중간한데 한 3골 정도 medium까지 저희가 잘라 가지고 디자인을 만들어 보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모델분 모발을 보시면은 엄청 얇으세요. 그리고 축 처지는 모발이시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뭔가 급격한 리프팅으로 해서 이제 층을 많이 내기보다는 조금 무거운 형태에서 disconnection을 이용해서 부분 부분만 이제 layer가 들어갈 수 있게끔, 뭔가 좀 재밌는 포인트를 조금씩 조금씩 주면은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포인트는 무거우면서도 disconnection을 활용한 이제 조금 가벼워 보일 수 있는 디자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우선은 back 부분부터 이제 external의 길이를 설정하면서 이제 한번 첫 스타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길이가 3골 정도의 길이를 상상하시면서 그걸로 보시면서 반대편도 동일하게 일자 square 형태로 커트합니다. 좌우 길이를 확인하시면서 square 형태로 커트합니다. 커트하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뒤에서 눈으로 확인하는 것도 좋지만 앞쪽으로 떠갔을 때 모발이 어디까지 어느 부분에 위치하느냐를 보면서 코너를 살짝 정리해 줍니다. 다음 섹션 또한 external의 형태를 만들기 위해서 마지막 섹션 또한 over section에 있는 부분은 항상 natural하게 빗질하셔서 커트해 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blunt로 이렇게 빡 이제 커트 할 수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손이 많이 가는 타입이긴 한데, 자르면서 조금 끝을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서 이제 포인트 커트로 많이 커트를 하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제 또 thinning 가위를 이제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처음부터 베이스 컷 할 때부터 조금씩 끝에 있는 질감 처리를 하면서 커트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좌우 밸런스 맞춰 주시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 부분에 있는 모발 또한 모량이 적으실 경우에는 한 번에 내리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 자, 내추럴하게 빗질해서 저는 오늘 조금 앞쪽으로 흐르는 형태의 external을 만들어 보고 싶어요. 뭐라 그러지? 전대각이죠. 살짝 살짝 전대각의 느낌으로 살짝, 반대편 또한 살짝 전대각의 형태로 자, 좌우 길이를 맞춘 다음, 자, 지금 형태가 이제 external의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length 기장을 설정을 완료했습니다. 자, 여기서 포인트가 자, external과 이제 internal 안쪽에 프로세스가 어떻게 조합되냐에 따라서 디자인이 만들어지는데요. 오늘은 조금 앞머리를 조금 굵게 한번 내보고 싶네요. 자, 앞머리 쪽에 face line 부분에 형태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썹이 살짝 보일 정도, 살짝 보이기 전에 정도의 길이까지 한번 무겁게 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앞머리는 내추럴하게 텐션을 최대한 풀고.
여기서 저희가 귀 뒤로 살짝 꽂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연결된 모발들이 표현될 수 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전보다 조금 더 정면에서 보시면은 조금 볼륨감이 있는 부분과 안쪽에 이제 레이어를, 짧은 모발을 넣음으로써 조금 플랫해지는 효과 또한 있지 않을까 싶네요. 템플 부분에 위치한 모발을 그 다음에 뭐 disconnection이 internal 부분에 disconnection이 들어가는 부분은 한 temple 부분에 위치한 두 가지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over section에 무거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금만 한번 레이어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 무거운 베이스 커트에서 이제 앞으로는 질감 처리를 통해서 무거운 부분, 이제 뱅 부분 또는 이제 external 부분에 무거운 부분을 질감 처리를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부드럽게 만들어 가면은 스타일이 완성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오늘 베이스 커트는 disconnection을 활용한 one length 형태의 디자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조금 앞머리가 이제 비교적 이제 넓은 형태의 디자인이었습니다. 뭐 살론워크에서도 충분히 많이 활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연결이 안 된 것 같지만 안쪽에 이제 disconnection 부분들은 자연스럽게 연결된 부분들 포인트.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지 않을까 싶네요. 자, 수고하셨습니다.